자, 우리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찬양 다 알죠, 친구들? 네, 우리 선생님들을 같이 축복하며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부모님들도 우리 마음을 담아서 선생님들께 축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얘들아, 앞으로 손 뻗어서.
두 손을 뻗어서 축복해 주세요. 우리 이 시간 잠깐 두 손 뻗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선생님들 섬기는 게 정말 당연한 일이 아니거든요. 우리 부모님들 1년에 딱 하루일 수도 있겠지만 우리 오늘 특별하게 스승의 주일 맞이해서 우리 선생님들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고 더욱더 은혜 부어주셔서 아이들에게 그 은혜 잘 흘려보낼 수 있는 교사 될 수 있도록 같이 선생님들의 삶과 또 교사로서의 직임을 위해서 같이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 유년2부 선생님들을 축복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선생님들을 위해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선생님들의 삶 가운데 모든 기도를 들어주시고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크신 은혜 가운데 우리 아이들에게 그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교사 될 수 있도록 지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 삶 가운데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마음 모아 선생님들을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스승의 주일 단 하루만이 아니라 정말 매주 아침 일찍 나와서 봉사하시는 선생님들 잊지 않으시고 또 우리 부모님과 우리 아이들과 함께 축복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선생님들 걸어가는 삶을 지켜주시고 그 기도를 들어주시고 어려움을 들어주시고 항상 동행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스승의 주일을 맞이하여 우리 유년 2부 선생님들을 축복하며 함께 모였습니다. 하나님, 정말 이른 시간 교회에 나와서 우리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애쓰시는 선생님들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당연하게 생각하고 넘어갈 때도 있지만 정말 주님 주시는 그 사명을 잘 감당하시는 선생님들을 우리가 늘 기억하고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부모님들과 우리 친구들과 함께 오늘 선생님들을 마음껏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선생님들의 걸어가시는 그 삶의 걸음 가운데 함께 동행하여 주시고 선생님들이 기도하는 그 기도를 들어주시고 또한 주님이 우리 선생님들 삶 가운데 은혜를 부어주셔서 그 은혜를 우리 아이들에게도 잘 전할 수 있는 교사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오늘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매일 선생님들을 위해 중보하는 우리 유년 2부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네. 우리 아이들은 자유롭게 내려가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